안녕하십니까, 장기덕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벤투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축구협회 축구 감독을 맡았는지가 지금 4년이 됐습니다. 4년 동안 우리나라 국가대표, 우리나라 축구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이번 11월 달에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석 달 남았는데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벤투가 맡았는지가 4년이 되었습니다. 일단 그거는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일단 축구라고 하는 것은요, 일단 체력이 있어야죠. 축구 선수들은 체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기술, 개인기가 있어야 됩니다. 체력, 기술, 그리고 또 뭡니까? 체력, 기술, 그 다음에는 체력, 기술, 정신력, 그 다음에 전술입니다. 체력, 기술, 정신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전술이 있고, 이 네 가지입니다. 보통 이 네 가지가 되어야, 네 가지가 잘 되면은 더 좋은 팀이고, 이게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이렇게 빵꾸가 나서 약해지면은 점점점 약해지는 팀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번에 며칠 전에 동아시아 대회에서 그렇고 우리가 일본하고 붙었을 때 깨졌잖아요. 형편없이 깨졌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우리가 일본한테 뭐가 약할까? 첫째, 체력이 약합니까? 체력이 약하다 그러면은 4년 동안 뭐 했습니까? 그러면 체력이 약하고 전술이 뭐 개인기가 딸린다. 그러면은 체력으로 커버를 해야죠. 그리고 정신력이 그거 하면은 죽을 때까지 뛰어야죠. 그러기 위해서 국가대표를 뽑았는 거 아닙니까? 국가대표를 뽑았고, 그리고 국가대표 감독으로 뽑았고, 그리고 전술이 문제다. 그러면 전술이라는 것은 우리가 축구를 왜 합니까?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이기기 위해서는 방법이 1, 2, 3, 4, 5, 6, 7 여러 가지 방법을 항상 생각을 해 둬야 됩니다. 공격에 우선순위를 둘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비에 치중할 수도 있는 거고, 공격, 수비 균형을 맞출 수도 있는 거고, 정 안 되면은 쪽팔리더라도 그냥 하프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전원 수비 10명이 수비에 가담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월드컵 결승에서 뭐 욕은 얻어먹더라도 이기는 게 중요하잖아요. 월드컵 결승전에서 지고 난 다음에 뭐 넓은 경기장 전체를 다 사용했다고 그 얘기하면 누가 알아줍니까? 지금 우리의 벤투 감독이 그렇습니다.
실력이 딸리면 몸으로라도 때워야 되고, 몸으로 안 되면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되고, 그러면은 A급 선수가 없으면 B급 선수라도 항상 이래 적재적소에 선수들을 써야지. 자기 전술, 그리고 뛰어난 전술도 아닙니다. 빌드업이란 허황된, 뭐 빌드업이 뭡니까? 빌드업이라고는 결국은 골을 많이 넣기 위해서 이기기 위한 경기 아닙니까? 이기기 위한 전술. 근데 이기지를 못했잖아요. 우리가 항상 월드컵 본선 무대, 그리고 16강, 8강, 4강, 그 다음에 결승전 가서 그런 상대하는 거는 점점 점점 강자들을 상대하는 경기잖아요. 강자들을 상대했을 때 이 빌드업이란 게 먹힐 수 있느냐 이거죠. 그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우리보다도 조금이라도 강자, 비슷한 레벨에 있는 국가들에게서는 빌드업이란 게 지금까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먹혀들지 않았는데 어떻게 협회나 언론 매체에서 자꾸 이렇게 벤투를 치켜 올리는지. 벤투는 지금까지 외국 프로 무대에서 팀을 우승 한번 시킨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냉정하게 봐야죠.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게 벤투라는 감독, 그리고 축구협회에 있는 협회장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이 받는 월급에 연봉에 그 다음에 보너스에 성과급, 이게 다 국민 세금에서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돈으로 나가는 이 돈을 가지고 허튼 데 쓰고, 그리고 4년이 지났는데도 실력이 증명이 안 됐다. 그러면 잘라야죠. 설사 내일 카타르 월드컵을 한다 그래도 잘라야 됩니다. 잘라야 됩니다. 왜 그러냐? 좋은 예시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프로야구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팀에서 지금 계속 8연패, 9연패, 10연패, 최근까지 16연패까지 했습니다. 역사상 삼성 프로야구 역사상 20 몇 년 만에 최초의 팀 연패 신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18연패인가 17연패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로 자르고, 그리고 지금 부감독인가 코치 체제 박진만 선수였는, 예전에는 박진만 선수였는 걸로 아는데요. 그 사람이 대행 코치, 대행 감독으로 있다가 이제 지금 아마 그럴 겁니다. 대행 감독인가 했는데 거의 3연승 후반기 들어서 맡았는데요. 거의 3연승, 2연승, 3연승 다시 해가 분위기 반전을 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못하는 사람은 과감하게 잘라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